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우리 357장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보실 말씀은 시편 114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87면에 있는 시편 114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아이버 파웰이라는 사람이 쓴 성경의 유리창이라는 이런 책에 보면 엄청나게 부를 축적한 덕망 있는 부자 이야기 하나가 등장을 하는데, 그가 가족이 없이 지내다가 어느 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근데 마을 사람들의 관심은 그가 어떻게 살았고 어떤 삶을, 어떤 유산을 남겼느냐 그런 것이 아니라 도대체 그가 이 많은 유산을 누구에게 남겨놓게 될 것인가 하는, 바로 거기에 늘 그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무도 그 유산을 받을 사람이 없다 보니 모든 물품들이 다 경매로 나오게 되는데, 경매에서 비싼 가구와 또 수집했던 귀한 수집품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아주 벌떼처럼 모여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 나왔던 물품이 뭐였냐면 그의 초상화였죠. 근데 그의 초상화를 그린 화가도 유명한 화가도 아니고 죽은 사람의 초상화를 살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아무도 경매에 참여하지 않게 되었는데, 그 부잣집에서 일하던 한 노파가 그 그림을 사고자 이 경매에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의아한 거예요. 왜냐하면 죽은 사람의 그림을 사는 것도 문제이지만 사실 그게 돈이 되지 않는 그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돈 안 되는 일에 당신의 돈을 허비하느냐고 그게 묻게 돼요. 그래서 노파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자신이 부자의 집에서 일을 했고 그 일하면서 부자와의 너무도 좋은 추억들이 많았기 때문에 꼭 이 초상화를 그 어떤 돈을 지불하더라도 꼭 사고 싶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죠. 물론 사람들은 쓸데없는 돈을 낭비한다고 그를 비웃었지만 그 경매가 다 끝나고 나서 그 초상화 뒤에 있는 메모 쪽지 하나가 발견되면서 모든 사건들이 다 반전을 일으키게 되죠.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이었냐면, 자신과의 추억이 담긴 이 그림을 간직해주는 사람에게 나의 모든 유산을 물려주겠다라는 하나의 유서였다라는 거죠. 모든 경매는 취소되었고 부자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이 노인에게 남겨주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나간 추억의 이야기들, 특별히 좋은 추억은 너무나 소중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런 추억들을 하찮게 여겨서는 안 되는 그 이유가요, 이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의 삶의 자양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특별히 신앙적인 추억들에 있어서는 더더욱 그렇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앙의 추억들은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런 시간들의 기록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신앙적 추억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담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위대한 그런 신앙의 추억은 무엇일까요? 바로 출애굽 사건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실 시편과 여러 성경 곳곳에서 이 출애굽과 관련된 기사들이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잊지 못한 신앙적 교훈을 담고 있는 추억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출애굽 사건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었고 그 사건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리고 여전히 출애굽 사건을 경험한 그들이 현재의 삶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교훈해 주고 있기 때문에 출애굽 사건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특별히 시편 기자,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옛 이 신앙의 추억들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찬양을 시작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은 바로의 엄청난 압제와 고난을 당해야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모든 압제와 고난 가운데서 구원해 내셨고 그들을 거룩한 나라로 삼아 주신 거죠. 그들의 신분이 바뀐 겁니다. 노예가 아니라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신분적인 변화, 신분적인 은혜를 그들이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신분적 변화에 넘어서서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3절부터 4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사람들이 단 한 번도 경험할 수 없는 물이 갈라지는 기적을 두 번이나 경험했잖아요. 출애굽기 14장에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여호수아 3장에 요단강이 갈라져서 마른 땅이 드러나는 기적 뿐만 아니라 8절을 보니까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는 이 기적도 그들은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개입하셔서 위기 순간마다 붙드시고 또 인도하시고 예비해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경험한 민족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학자들에 의하면 오늘 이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식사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행하신 너무나도 크고 놀라운 이 출애굽의 기적, 구해내시는 이 기적을 회상하면서 함께 읊었던 시라고 해요. 특별히 그들의 자녀들에게 네 가지 질문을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다시 한번 떠오르게 교육했는데 5절 6절 말씀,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수당들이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여러분, 이 네 가지 질문에는 이미 답이 있는 거예요. 요단강, 바다, 산들, 작은 산들, 이런 모든 장벽들을 그들 앞에 내어놓고 이 모든 장벽들을 넘어서게 한 그분이 누구냐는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장벽들을 완벽하게 제거해 주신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대답을 자녀들에게 또 요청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을 세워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의 권능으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소망의 빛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에는 그들의 최종 결론이 뭐느냐? 7절 보세요. 땅이여 너는 주 앞에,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행하심 앞에서 경외하고 믿음의 자세를 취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믿는 자의 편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삶에서 다양한 위기를 만납니다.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바다의 위험과 마주하기도 할 것이고, 또 우리는 내 삶을 위협하기에 충분한 산들과 같은 고난을 만나기도 할 거예요. 이런 위협, 이런 고난 앞에서 절망하고 낙심하기에 충분하지만, 이러한 고난과 위협의 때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 앞에서 홍해도 도망하고 요단강도 물러서며 산들도 놀라 뒤로 넘어지고 작은 산들도 두려워 떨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늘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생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인생이 주님 인도하시는 형통의 길로만 걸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